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릴인데요. 최프로 에프에스와 크레만이 만든 에이원이라는 릴의 출시 버전이 도착했습니다. 지난번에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 그때는 시제품이었고요. 그 후에 정식 출고를 했고 예약을 하셨던 분들에게 원활하게 돌아갈 때쯤 저도 출시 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네요. 저는 제품을 볼 때 제품의 디테일이나 완성도를 중요시하는데 이런 파우치까지 완성도가 높으니 마음에 듭니다. 간단한 릴 오일과 함께 뭐 보증서 이런 것들 들어있고요. 그 외에는 작고 앙증맞은 제품이 이렇게 쏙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보여드릴 텐데 사실 이 제품은 전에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뭐 그때와 크게 달라진 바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 받은 제품을 이렇게 놓고 지난번에 받았던 시제품을 같이 놓고 봐도 그냥 외견상으로는 전혀 다른 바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시제품을 받았을 때도 출시 직전에 제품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 이미 다 완성도가 만들어져 있던 것이고요. 심지어 이때 시제품 때는 백팔 그램이라는 무게로 백십 그램 미만이었는데 이번에 제품을 출시하면서 제품의 무게가 백십 그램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최프로님은 백십 그램 미만의 무게를 고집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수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많은 분들이 이 시제품을 보고 꼭 넣었으면 하는 기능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드래그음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시제품은 전혀 드래그음이 나지 않죠. 그리고 이 새로 출시된 제품은 소비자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드래그음이 납니다. 제법 까랑까랑한 소리가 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내구성에 대한 걱정도 하시던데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아예 물고기 낚시를 하러 달려가 봤습니다. 오늘 좀 바람이 있는 날이라고 하지 않았었어요?
아, 근데 오늘 바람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요? 바람 없고 물 안 가고. 좋아, 오늘 서해 리벤지로 딱이야. 아, 얘가 브레이크가 없으니까 좀 서밍을 잘해야 되는 건 있네. 캐스팅 하려니까. 음, 확실히 무게가 가벼우니까 릴이 없는 것처럼 로드 만든 것 같은 정도로 가볍긴 한데 서밍을 잘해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야, 이건 거의 원초적인 베이트 릴 그 자체인데. 그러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위에 대고 있으면 사실 문제는 없는데.
왔어 왔어 왔어.
꼬맹이 꼬맹이가 왔어.
바람은 서풍 부는데 이제 배가 뒤로 밀리죠. 이제 물이 좀 갑니다 이제.
왔어!
히트!
얘도 우럭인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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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 있어 있어!
음,
오, 사이즈 좋아!
쌀돼요?
조금 해요.
좀 밀리니까 진짜 확실히 좀 무네.
음.
아씨, 나이스.
나이스.
두 번 입질하더라고. 어휴,
야, 크다, 크다, 크다. 우럭이다,
뭐야, 뭐야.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잠깐만요.
우럭 씨알, 씨알 좋다. 자, 이쪽으로. 나이스.
어이구야. 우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우럭.
사이즈 된다. 아, 입질 계속 들어오는데, 아, 미치겠네.
왔어.
나만 못 잡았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어?
황어네, 황어. <laughs>
황어 친구들. 아유. 황어 친구들 다 모였네. 슈! 어휴, 황어 친구들.
그래도 나름 우당탕탕인데. <laughs>
어휴, 씨. 어휴, 어휴.
왔다!
아, 또 빠졌어, 또 빠졌어.
가자.
지금 또, 또, 또 계속 입질이.
오, 왔다, 왔다. 이번에 왔다.
따따따따따.
이번에 왔다, 이번에 왔다.
오, 나이스.
야, 부드럽게 챔질했다, 진짜. 부드럽게 챔질하니까 물어주네.
크다, 크다.
어,
크다.
네네.
좋았어, 좋았어.
갑니다.
아우, 예, 황어인 줄 알았잖니.
아, 사이즈 좋다.
황어인 줄 알았잖니. 어? 나이스.
오.
씨알 괜찮아.
오, 나이스. 오차.
부드럽게 올려야 돼, 훅셋을.
나이스.
기다렸다가. 자,
나이스.
참우럭이네. 참우럭.
뭐야?
참우럭.
오르록이?
도루럭? 보신 대로 동해에서 락피쉬를 상대로 하루종일 신나게 써봤는데요. 봉돌은 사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 사이로 운영했고 삼십 미터 내외의 수심에서 타이라바 낚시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의 내구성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최프로님은 이 릴은 철저히 두 종류 낚시 전용이며 두 종류 낚시상의 내구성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좀 무리해서 한계까지 밀어붙여 보려고 물고기로 낚시를 해봤습니다. 두 종류와는 달리 드랙도 제법 치고 나가니 내구성에 대한 테스트로는 해볼만 했고요. 우럭과 돌삼치 그리고 맛은 없지만 힘은 좋은 황어 등의 낚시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혀 문제는 없었습니다. 다만 브레이크 등이 없다 보니 원초적인 베이트 릴에 가까워서 서밍은 필수였네요. 특히 저는 캐스팅을 해서 더 그런 부분이 느껴졌고요. 직공은 좀 덜 하겠지만 합사라인의 백래시를 피할 수 있도록 서밍을 습관처럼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직 두 종류 낚시로 사용을 해본 적은 없지만 역시 무게의 장점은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써보신 분들이 릴의 무게가 줄어드니 감도가 올라가는 느낌이었다 라고 말씀하시던데 무슨 말인지 공감이 되더라고요. 아마 쭈갑 낚시를 할 때는 더욱 크게 느껴질 듯 합니다. 보신 대로 내구성에 대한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써밍을 잘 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나중에 두 종류 낚시에 써보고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